이게 장난이지.
덴트 판금의 달인 한창사 사장님께 오셨습니다. 경력? 경력 몇 년 차죠, 사장님? 경력이요?
경력?
예. 솔직히요, 예.
경력.
경력이요.
경력. 35년?
35년, 35년이요. 예. 아. 젊어지는 약 좀 사다 드리고 싶네요. 딱 요 위치, 요 위치. 펴보겠습니다. 좀 이따가 전 또 이제 빵 잘 만드는 분 또 찍으러 가야 돼요. 그래갖고 이제 망한 경제 내가 살려드려야지. 이제는 블로그도 끝났어요. 이제는 유튜브 시대예요. 이제는. 왜냐면 이런 건 거짓말을 못하니까. 글로는 뭘 말을 못해. 그죠? 이제는 그런 시대는 끝났어요. 이제는 이렇게 찾아가 이렇게.
요즘은 유튜버가 대세라며.
그러니까 내 얘기는요. 이렇게 해서 노력을 안 한 사람들은 항상 하는 말 있죠. 누가 다 똑같다고. 그럼 개소리입니까? 누가 다 똑같으면 투표를 왜 합니까? 할 필요가 없지. 노력을 안 한 사람들은 원래 게을렀어요, 항상. 노력을 하는 사람은 잘 됐고.
그래.
여 사장님도 아마 인터넷 안 했으면 아마 진작 망했을 거예요. <laughs> 저도 인터넷에서 저도 망했겠죠, 뭐 진작에. 또는 손님이 덜 왔겠죠.
이제 트렁크를 펴갔다고 그러는데, 뒤태를. 어디로?
밑에를요?
2층에서 폈다고 그러는데, 그래서 또 왔다는데,
제가 이제 방송을 이제 이름을 바꿨어요. 멋있게. 달인을 찾아라.
저기는 여기보다는 좀 떨어질 거라고 해서 저기를 보니까.
막 이런 거 찍어주면 어떤 분들은 막 찍지 말래요. 찍지 말래. 그러고 아 힘들어 죽겠대. <laughs> 바쁜데 와서 찍으면 안 되고 그거는 개념 없는 내가 정신 나간 놈이죠. 바쁜 데서 찍으면은 일이 미어 터진데 찍고 앉았어. 정신 나간 거지.
경기가 안 좋으면 진짜 판금할 것도 아예 그래 내일 피자 이게 돼버려요. 그쵸?
그래.
경기가 좋으면은 아유 그냥 뭐 어디 필 데 없나 이런다니까요. 아, 광택도 내고 썬팅도 하고 내비도 달자 이런다니까요. 경기가 좋으면은. 아, 그 손님 오셨는데 어우 저기 알죠? 아, 경상도 말투 딱 나오길래 보수 만났잖아요. 또 광화문 보수를 또 온대요. 고맙다고. 물어만 봐도 기분이 좋더라고. 물어만 봐도. 내가 찍으면 이 부담 가는 이 불편러들이 있는데 내가 또 유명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내가 찍어주면 사람들이 일단 먹고 들어가. 일단 내가 거짓말을 안 하니까. 아까 손님이 와서 그러던데 왜 이렇게 말을 바꾸냐 해서 내가 아니 말을 바꾸는 게 아니라 손님이 말을 잘못 알아들은 거겠죠. 나는 말 바꾼 적 없다고. 기술자는 말을 안 바꾸죠. 홍준표 지지자인데. 손님도 인정하던데 제가 잘못 들은 것 같대요. 핑계 대면 안 돼요. 핑계로 성공한 사람은 김건모 있자. 김건모 딱 단 한 명. 기술자들은 핑계 대면 안 돼요.
알코올이에요? 네.
저 소주 남는 거 있으면 갖다 드릴게요, 아저씨한테. 괜찮죠, 그것도? 그거 어떨까요? 별론가요?
아, 소주는 필요 없어.
저 커피숍 앞에서 일회용품 쓰지 말라고 하면은 그 커피숍 뭘로 하란 얘기야? 이해가 안 가네. 나야 물론 병을 갖고 가지만은 커피숍에. 저는 병을 갖고 가요. 그러니까 더 넣어주던데 병을 갖고 가니까. 빈손으로 커피숍 가면은 그냥 먹어야 되나요? 이해가 안 가네. 저 같은 사람이 한 동네에 10명만 있으면 이 동네도 발전할 텐데.
누가 돼도 마찬가지래서 내가 형이 게으른 거겠지 하고 지랄했어요. 내가 어제 그냥 시원하게 형이 게으른 거겠지. 그나마 좀 나은 사람 뽑으려고 뽑는 거지 뭐. 아, 너무 경제가 안 좋아요. 이 명박이 형은 이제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명박이 형이 뭐 잘못했다고 그래. 명박이 형 때 경기 좋았는데.
아니, 탭 주문 안 했죠?
응. 저기 <coughs> 젊은 친구,
주문한대요?
예, 한번 해보라 그랬어요.
네. 근데 그 처음에 주문했던 그 핑크색 탭이 없더라고요.
그 비슷한 거를 찾아가지고,
제가 이게 찍어갖고 아저씨 한 명마다 아저씨는 이득이에요.
응?
한 명만 해도 이득이라고요.
어, 그럼.
그리고 그 손님도 이득을 보는 거지. 잘한 집을 왔으니까.
그럼.
대판한 건 오면 안 되고. 명박이 형 때 얼마나 경기가 좋았냐면요. 내가 아저씨를 볼 일이 없었어요. 토요일 한 번 봤지. 얼마나 토요일도 바빠서 게임을 못한 적이 있어요, 제가. 심지어는 주위에서는 저 한창사하고 쟤하고 사이가 안 좋은 거야. 이 정도였으니까. 경기가 좋아서. <laughs> 이 집을 안 오는 게 좋은 거라니까요. 바쁜 게 좋아요, 바쁜 게. <laughs> 바빠서 안 오는 게 좋아요. 한가해서 오는 거보다. 명박이 형 때 살아본 사람들이 말이야. 이명박을 뭘 욕을 해. 얼마나 잘했는데 진짜. 나는 그걸 느꼈잖아요. 일이 미어 터졌으니까. 일이 미어 터졌어요. 토요일날 못해갖고 일요일까지 연장해서 일했다니까 제가요. 일요일까지 연장해서. 눈비가 그렇게 많이 와도 손님이 미어 터졌는데. 술 마실 시간도 없었어요. 그 다음날 일을 해야 되니까. 이거는 몇 분간 붙여야 됩니까?
어, 날씨에 따라서 틀려.
대충
대충 한 5분? 요즘 날씨에?
5분. 예.
5분? 3분? 요즘은 빨리 식으니까.
예.
아, 저는 뭐 여기 이 동네다가 학원 하나 차려갖고 아저씨가 일주일에 한 번씩, 하루에 한 번씩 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강의 한번 해주고 나도 일주일에 한 번씩 강의하고 해주고 있으면 좋겠어요. 괜찮겠죠, 아저씨? 그런 거 있으면은 돈 주고 대신 돈 주고 나라에서 아저씨 재능을 기부하는 거니까, 그쵸? 재능을 기부하는 거니까 돈 받고 해야죠. 그런 걸 해야지. 쓸데없는 거 축제 좀 그만하고 축제 제발 좀. 아, 좀 축제도 좀 제발 오래 안 했고 오래만 하고 그만해라 제발 좀.